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개정 수특라이트 어, 수업 진행 중이고 육 강의 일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좀 중요한 게 나옵니다. Just as예요. Just as는 뭐뭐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뭐뭐 하는 것처럼 이런 뜻입니다. 뭐뭐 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여기까지 먼저 끊어서 해석하고요. We shouldn't let others do our thinking. 자, 요거는 let이라는 사역동사죠. 요 뒤엔 동사 원형, let 다음에 동사 원형 알아두시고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생각을 어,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생각을 하게끔 허락하는 거죠. 예, 허락해서는 안 된다는 것처럼. 그러니까 내가 하는 생각을 남들이 하게 해줘? 말이 안 되죠. 그죠? 예, 그런 것처럼 we cannot, 우리는 depend on, 의존하다라는 뜻이죠. 다른 사람들한테 의존할 수 없다. To be creative for us. 자, 여기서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입니다. 창조적이 되기 위해서 되는 것을. 예. 그래서 우리가 창의적이 되기 위해서 되는 것을 다른 사람들한테 의존할 수는 없다. 뭐 당연한 얘기죠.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그렇죠? 예. Depend on이라는 단어만 좀 짚고 넘어갈게요. 의존하다라는 뜻이죠. 예, 요거는 rely on 아니면 count on 이 정도는 꼭 알아둡시다. Rely on과 count on. 됐죠? Everyone is capable. 이거 능력이 있는 이란 뜻이죠. 모든 사람들은 다 능력이 있고요. And it is everyone's responsibility to contribute through participation and support예요. 자, 이거는 가주어, 진주어 구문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부터 해석을 해보면 contribute라고 하는 것은 기여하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요건 이렇게 묶어주시고요. 참여와 어, 지원을 통해서 기여하는 것은 모든 사람의 책임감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창의적이 되기 위해서는 남들에게 의존할 수 없죠. 내가 스스로 해야 되는 거죠. 우리의 생각은 우리가 스스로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 다 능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참여와 지원을 통해서 뭔가 사회에 기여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Today, 오늘날 every salesperson, 모든 판매원, 컴퓨터 프로그래머, 그다음에 small business owner, 작은 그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must use, 사용해야만 한다. 뭐를요? Their natural creativity to thrive요. 자, thrive라는 것은 번영하다, 성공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요거 대신에 당연히 succeed로 바꿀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prosper 이라는 단어. 요것도 알아두시다. 번영하다, 성공하다 세 개가 비슷한 뜻입니다. 자, 그래서 그 이러한 사람들은 뭐 판매원이 됐든지 간에 프로그래머 됐든지 간에 사업하던 사람이 됐든지 간에 이러한 사람들은 반드시 그들의 자연적인 창의력을 사용해서 성공해야 된다 이런 뜻이죠.
오케이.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어, 해서 성공을 해야 되는 거죠, 당연히. 그렇죠? Adapting to our changing economy. 자, 여기는 adapting에다가 표시, 그다음 requires에다가 표시합시다. 그래서 주어가 adapting이에요. 그 다음에 adapt to 뭐뭇에 적응하다라는 뜻이죠. 꼭 알아두세요. 이거는 같이 알아둬야 될 단어가 adapt, adapt, adapt 세 개가 있죠. 자, 요거는 채택하다였죠. Adopt는 이거 채택하다. Adapt는 적응하다. Adept 요거는 숙련된 형용사입니다. 알겠죠? 예, 이거 꼭 기억하시고 우리의 변화하는 경제에 적응하는 것은 that 이하를 요구한다 이거죠. 주어가 adapting 동명사니까 require s가 붙어 있죠. We invent new ways of doing our most basic tasks. 자, 우리가 발명을 해야 한다는 것이다. 뭐를요? 새로운 방법을. 무슨 새로운 방법? 가장 기본적인 일들을 하는 것에 있어서의 새로운 방법. 그러니까 이게 뭔가 성공한다는 것이 특별한 뭔가를 해서 하는 경우보다는 그냥 기본적인 것을 잘 하되 좀 더 창의적인 방법으로 하는 거죠. 똑같이 커피를 팔고 똑같이 밥 장사를 하고 똑같이 컴퓨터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뭔가 거기 기본적인 게 조금 다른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성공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런 말이에요. 기본적인 것들을 새로운 방식으로 한다. 기본적인 것들을 새로운 방식으로 해야 된다. 오케이? Or within our budget timetable and desired level of quality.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뭔가 남들하고 똑같은, 이거는 이제 무슨 말이냐면 남들과 똑같은 그런 조건이라는 거죠. 제한된 어떤 버젯, 그 예산 안에서, 그 다음에 일정 안에서, 그 다음에 desired level, 원하는 품질, quality는 품질이죠. 품질의 수준 안에서 다 똑같이 똑같이 기본적인 것을 하는데 좀 더 새로운 방식을 발견해야 된다. If you left it to others to be uh, creative, 여기서 it은 가짜 목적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를 받은 겁니다. 이렇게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창의적이 되는 것을 다른 사람들한테 left 맡기면, 여기서 이제 맡긴다는 느낌이에요. left 넘기는 거죠. 넘기고 맡기는 거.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창의적이 되지 않고 남들이 창의되게 창의적이 되도록 하고 내가 의존하려고 하면 not much would get done. 자, 여기도 중요한데요. Not much가 주어예요. 많은 것이 행해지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여기 해석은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한다고 했지만 직역하면 많은 것이 행해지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너는 you would be left out. 너는 left out of the new economy. 이 새로운 경제로부터 소외가 될 것이다.
이렇게 소외되다. Be left out. 그냥 어, 밀려나 버리는 거죠. 아시겠죠? 예, 그리고 이 문장은 이제 가정법이 들어가 있어요. 어, 가정법 과거라고 하는 것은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가 나오고요. 그렇죠? 그리고 주어 다음에 would 동사 원형이 나와요. 그래서 뭐뭐 한다면 뭐뭐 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과거가 나왔죠. 네가 다른 사람들에게 창의적이 되는 것을 맡긴다면 많은 것이 행해지지 못할 것이고 not much니까 그리고 너는 이 economy에서 밀려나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죠. 됐죠? 예. 그 다음 음. 아, 근데 여기서 소외가 되는 거죠. 요거 하나만 써놓읍시다. Be alienated. 요게 이제 소외시키다 이런 뜻입니다. 예, 그래서 be left out 대신에 be alienated. 이거 꼭 알아두세요. 오케이. According to a recent study about the global creative gap, 이거는 창의적 창의력 격차죠. 전 세계적인 창의력 격차에 관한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거죠. eight out of ten people, 이거는 열 명 중에 여덟 명이란 얘기입니다. 그쵸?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느낀대요. 뭐라고 느끼냐 하면 unlocking creativity, unlock이라고 하는 것은 자물쇠를 여는 거죠, 여러분. 예, 그러니까 lock은 잠그는 것이고 unlock 하면 여는 거잖아요. 근데 창의력을 여는 것. 그러니까 창의력을 발휘하는 거죠. 창의력을 발휘하는 것은 is critical, 중요하다. 경제 성장에. 그리고 two-thirds는 삼분의 이죠. 응답자들, 응답자들의 삼분의 이가 느낍니다. 뭐라고? 여기 that 생략되어 있어요. that 이하라고 느낍니다. Creativity, 창의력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에 valuable, 가치가 있다라고, 되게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느낍니다. 여러분들 느끼죠, 그렇게. 그죠? But 그런데 only one in four people, 네 명 중에 한 명만이, 네 명의 사람들 중에 한 명만이 믿습니다. 뭐라고? 여기 that 생략돼 있어요. They are living up to their creative potential. Live up to라고 하는 거는요, 뭐뭇에 부응하고 살다. Live up to, 뭐뭇에 부응해서 살다. 그러니까 그들의 창의적인 잠재력에 부응해서, 다시 말하면 잠재력을 활용하면서 살고 있다라고 믿는 사람은 네 명 중에 한 명밖에 없다는 거죠.
자, 이건 여러분 약간 좀 알아두셔야 될 게 여기가 only one in four people이잖아요. 그러면은 어, 사분의 일의 사람들이죠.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는 거죠. 사분의 일의 사람들. 이럴 때는 뒤에가 주어가 돼요. 예, 여기선 people이 주어라고 봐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건 believe가 맞어요. 맞아요. believes 아닙니다. 그거 기억하시고. 됐죠? 예, 이것도 뭐 결국에는 창의력이 중요하다. 그죠? 예, 근데 창의력을 남들에게, 우리가 생각을 남들에게 뭐 넘길 수 없는 것처럼 내가 창의적이 되는 것도 남들에게 넘길 수 없다. 내 스스로 창의적이 되어야 된다. 그리고 제가 볼 때 제일 중요한 말은 바로 어, 요 문장에 있는 말이에요. 요 문장에 있는 말. 예, 우리가 변하는 경제에 적응하는 것이 뭘 요구하냐 하면 뭔가 대단한 창의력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고 가장 기본적인 일들을 하는 데 있어서 새로운 어떤 방식을 개발하는 거. 예, 남들과 똑같은 예산, 똑같은 일정, 똑같은 수준의 물건을 만들면서 좀 더 새로운 방식으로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예, 그게 이제 가장 핵심이지 않을까 저는 싶습니다. 알겠죠? 예, 그래서 그 외에도 뭐 어법이라든지 어휘, 특히나 이제 unlocking 이런 거, 이제 성공 창의력을 발휘하는 거죠. 예, 이런 거, live up to 뭐 이런 단어들, 소외되는 거 아까 제가 alienate도 써줬죠, 그렇죠? 예, 이런 단어들 정확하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됐죠? 네, 여기까지 육 강 일 번 수업을 마치겠습니다.